누구나 성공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일곱 가지 습관. 다섯 번째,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발견하고 신경 끄자. 내 안에 다중인격 있다. 지금 제 안에 세 명의 다중인격이 존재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아, 이 여자가 결국 이상한 여자였구나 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혼자 있을 때 자신과 대화해 본 적 있나요? 아니면 혼자서 중얼거리는 사람들을 보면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심리학 관점으로 볼 때 극히 정상이고 더 정신적으로 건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있어요. 심리학 관점으로 볼 때 인간의 본능을 세 가지 내면의 세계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 원초아, 두 번째 자아, 세 번째 초자아 또는 페르소나. 페르소나라는 단어 요즘 많이 듣고 계시죠? 그리고 뇌과학 관점으로 볼 때 우리의 뇌 구조도 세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첫 번째 파충류의 뇌, 두 번째 포유류의 뇌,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의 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 뇌와 신체의 본능 기능에는 이렇게 세 단계의 다른 욕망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지성으로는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데 나의 본능은 살찌는 것을 먹기를 원하고, 원초아는 먹고 자고 싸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인 벌레부터 사람까지 똑같이 가지고 있는 본능입니다. 그리고 자아는 은밀한 곳에서 내가 갈망하는 욕구들입니다. 그리고 초자아 또는 페르소나는 내가 대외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체면, 그리고 외적인 나의 모습입니다. 즉 남들 앞에서 안 그런 척 쇼를 해야 하는 자신의 모습이에요. 지성을 갖춘 사람일수록 자신의 외적 모습인 페르소나는 도덕과 윤리를 준수하면서 살겠죠. 그러나 그 사람의 자아는 은밀한 곳에서 호박씨를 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진실된 사람은 자아와 페르소나가 동일한 사람이에요. 저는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아는 끊임없이 가지고 싶은 소유에 대한 갈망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나 페르소나는 체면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남들 앞에서는 안 그런 척 하다가 마음속에서는 열등감을 느끼며 자꾸 자신을 불행하다고 믿고 살게 되는 거예요. 우리 민족이 특히 고쳐야 할 가장 큰 고질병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체면과 빨리빨리 문화입니다. 남을 너무 많이 신경 쓰고 남을 너무 많이 비교하고 남들을 너무 많이 따라하려고 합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그 현실 가운데 기쁨과 보람을 찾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하나씩 천천히 준비해 나가면 되는데, 너무나 이 소셜미디어와 드라마와 광고와 그리고 자극적인 문화에 노출되어서 살다 보니까 나의 자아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나의 자아를 발견하고 신경을 끌 수 있을까? 마크 맨슨은 이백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지닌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파워 블로거인데요. 뉴욕 타임즈, 씨엔피엘 타임, 포브스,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미국의 수많은 언론이 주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처음부터 성공의 길을 걸었던 것은 아니에요. 마크는 고등학교 시절 마약을 해서 퇴학까지 당했던 문제아였고, 대학을 졸업한 뒤에 직장이 없어서 친구 집 소파에서 잠을 자면서 신세를 져야 했던 백수 건달이었어요. 마크 맨슨은 그의 삶에서 체험한 수많은 문제와 경험을 통해서 신경 끄기의 기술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고 모두 지워버려라. 오늘날 우리는 전염병, 정신병을 앓고 있다. 한 번 걸리면 삶이 엉망진창되고 만다. 이 병에 걸리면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조금 실패해도 괜찮다는 사실을 절대 깨닫지 못한다. 한 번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믿고 만다. 무슨 헛소리인가 싶겠지만 단언컨대 이것은 생사가 걸린 중요한 문제다. 내 경험에 따르면 소위 인생의 목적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불평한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게 아니라 문제는 그들이 뭘 포기해야 하는지 모른다는 것이다. 최대 이조 달러에 달하는 채권 펀드 회사의 씨이오인 엘 에리언의 우선순위는 일 년에 일억 달러를 버는 것이었다. 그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건 씨이오라는 지위, 전용 헬리콥터와 호화 리무진, 그리고 그가 갈 때마다 그의 대차 대조표를 대령하는 은행원이었다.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는 딸과 함께 하는 시간을 포기했다. 어느 날 정반대의 선택을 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그는 딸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돌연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났다. 어느 날 아이가 적어놓은 인생의 중요한 스물두 가지 목록을 보게 되었기 때문이다. 생일 파티, 학교 공연, 졸업식 등 크레용으로 휘갈긴 목록 속에 모든 순간에 그는 없었다. 다음 날 그는 헤지펀드 일을 그만두기로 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포기해야 하는 법이니까. 여러분들이 부러워하는 부자들 또는 성공한 씨이오들은 일반적인 삶을 포기하고 그들이 얻고자 했던 성공을 쟁취한 사람들입니다. 빌 게이츠가 묵상하는 삶을 살지만 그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씨이오로 일할 당시 일주일 내내 사무실에서 먹고 자며 십여 년 동안 그의 삼십 대를 대부분 이렇게 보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일평생 일에 몰두하며 큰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습니다. 영화 배우인 유명한 브래드 피트는 어디를 가든 기자들과 파파라치들이 따라다니죠. 그러면서 매일같이 카메라 세례를 받아야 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므로 유명한 많은 연예인들은 그 유명세로 인하여 사회적으로 고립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울증도 겪기도 하죠. 우리가 매스컴에서 보는 성공하고 유명한 사람들의 삶은 정상적이지 못해요. 그리고 항상 그 대가를 치러야 하며 희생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딸의 생일을 챙기지 못하고 자녀들의 어린 시절을 함께하지 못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인생의 버킷리스트를 쓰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해볼 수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완벽주의자, 실패를 용납하지 않는 사람, 현재 부족함으로 인하여 은밀한 자아의 열등감을 가지고 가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지옥으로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경을 끄세요. 때로는 미디어에서, 에스엔에스에서, 친구들에게서 신경을 끄세요. 신경을 끄는 것은 지속적인 초긍정의 마인드로 자신을 훈련하는 기술을 터득해야 해요. 그리고 홀로 명상하며 자신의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재조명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분하세요. 바꿀 수 없는 현실은 받아들이고 지금 이 현실에 감사할 것 열 가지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은 북한에서 태어나지 않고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을 감사해 본 적 있습니까? 저는 참 많이 감사하거든요.
그리고 지지고 볶고 살고 있지만 지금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감사하고, 일터에서 힘들고 짜증이 나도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어서 감사해 본 적 있나요? 왜냐하면 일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첫 번째, 초긍정 마인드, 두 번째, 감사하는 마음, 세 번째, 신경을 끄는 기술을 발달시키면 지금 당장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행복에도 끝이 있고 모든 시련에도 끝이 있다는 것을 믿어보세요. 저는 열세 살 때부터 엄마가 없어서 김치를 담그고 살림을 해야 했어요. 학교 갔다 와서. 그런데 그러한 생존 본능이 어린 시절부터 다른 친구들보다 저에게 많은 통찰력을 갖게 했어요. 자아의 깨달음이란 삶이 어느 정도는 고통스럽고 때로는 내 자신이 실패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순순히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하면서 어떤 환경에 처해 있던 우리의 인생에는 희노애락이 반복돼요. 그러면서 점차 성숙해지고 인생이라는 실전에서 전투하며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며 죽을 때까지 이렇게 열심히 살다가 죽을 때 되면 알몸으로 빈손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실패, 상실, 기쁨, 성취, 그리고 후회를 수반하며 결국 우리 모두는 언젠가는 죽음이라는 디데이가 찾아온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주인공에게 역경이 한 번도 닥치지 않고 반전이 없는 스토리를 누가 재미있어 하냐고요. 내 삶의 주인공은 내 자신이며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엄청난 고난들을 주기적으로 닥칠 것이라는 그런 운명을 순탄하게 받아들일 때 여러분은 비로소 초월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고통을 피할 수는 없는 것일까? 없어요. 그렇다면 잘 극복하고 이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고통은 그냥 그 시간을 울면서 잘 견디는 법을 배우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문제나 고통을 덜어줄 수는 없어요. 의사도 심리 상담사도 친구도 그렇게 할 수 없어요. 그 사람 곁에 아무 말 없이 함께 있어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일 뿐이에요. 인생의 선배로서 그냥 스스로 잘 견디고 이길 수 있는 기술과 좋은 습관을 알려주는 것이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저는 십 대에 가출을 했고 자살 시도를 했어요.
아무도 지금 이런 지식과 진리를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라도 제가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고통을 인내의 도구로 만들어 보세요. 과거의 트라우마를 남을 도울 수 있는 힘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닥친 많은 문제들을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어서 두렵고 속이 메스꺼울지라도 배 안에 가만히 잘 견디고 있으면 그 풍랑이 더 나은 대륙으로 인도할 것을 믿으세요. 저는 아마 여러분들을 고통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는 안내자가 될 것 같아요. 자신에게 닥친 역경과 위기가 너무 무거울 때는 그냥 오늘 하루만 생각하고 한 걸음씩만 나아가 보세요. 위기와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닥칩니다. 나의 자아의 두려움에 대해서 신경을 끄고 초월하면 시간의 섭리에 따라 곧 돌파구가 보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훗날 징징 짜며 울었던 그때 자신의 모습을 떠올리며 웃게 될 날이 올 겁니다. 누구나 성공하는 사람의 첫 번째 습관은 걸으며 사색 즐기기였고, 두 번째는 혈관 건강을 위한 공복 즐기기였고, 세 번째 습관은 일기 쓰기와 메모로 미래를 바꾼다였고, 네 번째 습관은 오프라 윈프리의 초긍정 마인드 따라하기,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발견하고 신경 끄자입니다. 신경 끄세요.